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지네. 참 걸어라 걸어라 가르쳐주시니 스승의 마음은 어머니라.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하고 싶은 말 있어?
쌤 사랑해요. <laughs> 아, 과천 장애복지관 선생님들, 과장님, 국장님 모두 사랑하고요. 항상 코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언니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선생님들 하고 싶은 말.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우리 복지관 선생님들, 다른 선생님들 다 많이 올 거니까 행복하게 잘 되게 해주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을 당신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맺고 당신은 이 세상에 존재함을 우리에게 얼마나 그런 기쁨이 됐지요.